안녕하세요. 포터 봉고 전기차 무시동 히터 설치 전문점 쭌카입니다. 점점 추워지는 날씨와 겨울철 전기차 배터리 효율 감소를 방지하기 위해 무시동 히터를 설치합니다. 겨울철 전기 차량 히터 가동 시 주행거리가 많이 감소하여 이동거리가 줄어들어 여러 번의 충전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발생됩니다. 무시동 히터는 경유를 연료로 히터를 동작시켜 차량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아 주행거리 감소를 방지하고 따뜻하게 실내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쭌카에서는 전기차 무시동 히터를 엔진룸 안쪽 외부에 설치하여 유해가스 및 실내 화재를 방지합니다. 엔진룸 무시동 히터 설치 시에는 전용 브라켓과 엔진룸 안쪽에 단단히 히터를 고정시켜 안전하게 설치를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히터 송풍구는 운전석 시트 아래쪽 삼백육십 도 회전으로 어느 방향으로든 히터 송출이 가능합니다. 특히 겨울철 가장 고통스러운 발시려움을 완벽하게 해결해 줍니다. 많은 무시동 히터 설치 업체가 있지만 포터 봉고 전기차는 안전을 위해 매립 설치를 추천드립니다. 설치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시면 쭌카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